대한민국 국민들은 나라의 보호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의 주민들은 나라의 보호도 어떠한 혜택도 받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당연하게 받아야 할 보호를 받지 못하고 피해를 본 탈북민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북한에서 기쁨조로 있었던 최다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북한에 있었을 적 어떠한 보호도 받지 못한 채 온갖 수모를 당하며 살아가다 결국 한국으로 탈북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잊지 못할 경험을 목격하고 결국 탈북을 하기로 결심했죠. 지금은 저도 대한민국이라는 한 나라의 국민으로 지금껏 받지 못한 경험과 나라의 보호를 받으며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친언니도 대한민국에 같이 살아 돌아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저는 어릴 적 북한에서 언니와 저 둘이 어렵게 살아갔었습니다. 언니와 저는 다섯 살 차이가 나는 친자매였는데 저는 열다섯 살 언니가 스물 살 때 저희 어머니께서는 병으로 돌아가셨고 저희에게 아버지는 어린 시절부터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고 저희 언니는 어쩔 수 없이 저를 책임져야 하는 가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언니는 아침부터 밤까지 힘든 일을 하며 저를 먹여 살리기 바빴고 저는 그런 언니가 안쓰러워 공부에 더욱 매진했습니다. 그런 언니는 저를 보며 항상 아무 걱정 말고 공부만 열심히 하라며 가끔 용돈도 주곤 하는 착한 언니였습니다. 학교에서 부모 없는 아이로 보이지 않기 위해 언니 자신은 항상 뒷전이었고 저를 첫 번째로 챙겨주었습니다. 그런 언니 덕분에 저는 학교에서도 잘 적응하며 지냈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 모범적인 학생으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공부도 잘하지만 얼굴도 예쁜 학생이었는데요. 저와 언니는 얼굴이 둘 다 예뻐 동네에서 예쁜 자매라고 소문이 날 정도였어요. 언니는 배우처럼 우아하고 사슴을 닮은 상이라면 저는 아이돌로 귀엽고 고양이 같은 상이었습니다. 이렇게 둘 다 정반대의 얼굴을 가지고 있었지만 얼굴은 다르게 예뻤기에 동네 남자 어른들도 저희를 예쁘게 봐주며 먹을 것을 많이 나눠주시곤 하셨어요. 저와 언니는 사이좋은 자매로 잠도 항상 같이 자고 제가 잠이 안 오면 언니가 어린 시절처럼 자장가도 불러주곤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언니가 마치 엄마처럼 느껴지곤 했었습니다. 저는 그런 언니를 생각하며 언니와 절대 떨어지지 않겠다고 다짐했고 성인이 되면 그때는 제가 언니를 챙겨줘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학교에 있을 때 중년층의 남자가 저를 불렀고 당장 차에 올라타라고 명령했습니다. 어린 저는 그 위협적인 말투에 겁을 먹고 중년 남자의 차에 올라탔고 그대로 어디론가 향했습니다. 차에 탄 저는 벌벌 떨며 어디로 가는지 목적지도 모른 채 끌려갔습니다. 하지만 도착한 곳은 제가 너무나 잘 아는 곳이었습니다. 바로 저희 집이었죠. 집에 도착하고 중년 남성은 내려서 집으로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차에서 내려 집으로 들어가니 집에는 저희 언니와 고위 간부로 보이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고위 간부는 언니에게 무언가 말하는가 싶더니 고개를 끄덕이고는 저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다연아, 어서 짐 챙겨 빨리 나가야 해 라고 말이죠. 저는 언니에게 무슨 말이냐는 눈빛을 보냈고 언니는 나중에 대설명해주겠다며 일단 짐을 싸서 나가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언니의 말에 중년 남성들과 언니와 함께 집을 나섰고 차에 탔습니다. 차는 먼 길을 가며 꼬박 세 시간이 걸렸고 도착한 곳은 평양이었습니다. 처음 보는 평양의 모습에 눈을 뗄 수가 없었고 긴 시간 끝에 도착했죠. 고위 간부들은 어느 건물 입구에 내려주며 들어가라고 했고 그 건물의 십 층으로 올라가라고 명령했습니다. 저와 언니는 건물로 들어갔고 제일 끝방으로 들어가라고 명령받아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짐을 내려두고 그제야 언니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꽃길만 걸을 수 있다며 이제 안심하라고 했죠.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어보니 우리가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눈에 들어왔고 마침 예쁜 아이들을 찾고 있었다고 고위 간부들이 말해 주었다고 했습니다. 춤과 노래를 잘하면 많은 돈도 벌게 해준다고 했고 먹을 것과 잘 곳도 제공해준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언니는 저도 데려가 달라고 부탁했고 저도 올 수 있게 허락해 준 것이었습니다. 저는 언니와 처음으로 따뜻한 곳에서 밥을 먹고 추위에 떨지 않으며 잠을 잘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이곳이 천국인 줄로만 알았지만 저와 언니를 지옥에 빠뜨린 곳이 바로 이곳이었다는 것을 왜 몰랐을까요? 다음날 여성교관으로 보이는 사람이 저와 언니를 데려갔고 그곳에서 먼저 유연성 테스트라며 몸이 유연한지를 보았습니다. 언니와 저는 처음에는 힘들어했지만 날이 갈수록 기술이 늘어 제 몸도 점차 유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언니는 눈에 띄게 유연성이 좋았는데요. 여성 교관은 그런 언니를 보고 언니만 따로 불러 이야기를 하러 갔어요. 하지만 그것이 언니를 죽음으로 몰았던 것 같았습니다. 언니는 이제부터 저와 생활할 수 없었고 따로 생활을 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언니는 나이가 스물 살이어서 바로 실전 업무를 할 수 있다고 그럼 바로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승낙했고 저에게 걱정하지 말라며 언니가 돈 많이 벌어서 다연이 맛있는 거 많이 사주겠다고 말한 뒤 떠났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났을까? 저는 춤과 노래 연습을 하며 저도 곧 실전 공연을 위해 훈련을 받았고 일주일 뒤 첫 공연을 할 수 있는 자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중간중간 언니가 너무 보고 싶었지만 차마 언니를 보게 해달라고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성 교관이 때가 되면 언니를 보게 해줄 테니 좀만 참으라는 말만 하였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얼마 안가 저는 언니의 처참하고 충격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한 달 만에 본 언니의 모습은 마치 미친 사람과도 같았습니다. 머리는 산발에 눈에 초점은 없었고 얼굴에는 알 수 없는 웃음만 가득했습니다. 그런 언니를 보고 저는 너무나 큰 충격에 빠지고 말았죠. 항상 단아하고 우아하던 언니가 한순간에 무슨 일을 당한 건지 이렇게 정신 나간 사람처럼 변하고 말았으니까요. 저는 언니에게 다급하게 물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어떤 일을 당했길래 꼴이 이렇게 변했는지 말이죠. 언니는 아무 말도 없이 광기 어린 웃음만 지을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울면서 언니에게 제발 말 좀 해보라고 하던 그때 언니가 입을 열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라고 말이죠. 저는 언니에게 어쩌다 이런 모습으로 변한 건지 물었지만 언니는 한 번 더 라는 대답 외에는 다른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언니를 향해 눈물을 흘리던 그때 방으로 여성교관과 고위 간부가 들어와 저희 언니를 끌고 가려 했습니다. 저는 언니의 상태가 왜 이런 건지 물었지만 그들은 아무런 대답도 해주지 않고 언니를 방에서 어디론가 끌고 가려 했죠. 저는 언니를 데려가지 말라고 말릴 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여성교관이 언니가 훈련받던 도중 살짝 다쳐서 그런 거라며 지금 병원에 데려가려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느낌이 이상했어요. 병원으로 데려가려면 건물 현관 쪽으로 가야 하는데 그것과 정반대인 방향으로 향했거든요. 저는 이대로 가면 언니를 못 볼 것 같아 여성교관의 팔을 잡았어요. 하지만 저에게 돌아온 것은 고위 간부의 위협이었죠. 여기서 더 소란을 피우면 목숨을 살려두지 않을 거라며 당장 방으로 들어가라고 했어요. 저는 그때 언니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보았고 그 뒤로 언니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슬픈 절망에 빠지며 방에서 눈물만 흘리고 있었는데 복도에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들어보니 언니 동기 기쁨조들이 말하는 소리였는데 가까이서 들어보니 저는 입을 다물 수 없는 내용을 듣고 말았습니다. 언니가 유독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착해 김정은이 언니만 방으로 밤에 불렀다고 했습니다. 언니는 남자 경험도 없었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매일을 힘들어했다고 하더군요. 이런 내용을 둘이서 말하더니 그대로 방으로 들어가려 하자 저는 언니의 소식을 조금이라도 더 듣고자 기쁨조들을 붙잡아 언니의 소식을 아냐고 물었어요. 기쁨조들은 조금 뜸들이더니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언니가 김정은의 방으로 들어갈 때면 항상 눈물을 꾹 참으며 정말 힘들어했다고 했어요. 하지만 김정은은 아랑곳하지 않고 언니에게 본인의 욕구를 채우기 바빴고 언니가 김정은의 욕구를 채워주지 못하면 새벽까지 한 번 더 한 번 더 라며 그 짓을 시켰대요. 그런 언니는 고통에 견디지 못하고 점점 정신이 이상해져 갔다고 했습니다. 언니는 지금 어디 있냐고 물었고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면 깊은 산속에 버려졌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한 가지 생각만 들었습니다. 언니를 찾아 탈북하자. 저는 그렇게 아무도 없는 새벽 기쁨조를 탈출해 꼬박 평양에서 고향까지 다섯 시간을 걸어 집 근처의 산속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언니가 깊은 산속이 아닌 차갑고 다른 곳에 눈을 감았다는 사실을 느끼고 있었지만 혹여나 언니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산속을 찾았던 것 같았습니다. 언니는 보이지 않았고 이대로 가면 저마저 고위 간부들에게 잡혀 처형당할 게 뻔해 불쌍한 언니를 북한에 두고 저 혼자 한국으로 탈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 혼자 한국으로 탈북을 했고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쓰러지며 눈물만 흘렸습니다. 언니가 너무 보고 싶었고 언니가 너무 불쌍했습니다. 언니는 나를 위해 본인을 희생했는데 나는 언니에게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다는 것에 저 자신을 원망했죠.
저는 지금 강원도 강릉의 바다가 보이는 마을에서 방을 얻어 음식점에서 서빙 알바를 하는 중입니다. 힘든 일이 끝나고 나면 오징어 순대 하나를 사가지고 바다 앞으로 가 혹여나 언니가 옆에 있을까 생각하며 바다를 보며 오징어 순대를 먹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언니가 생각이 나서 눈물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언니가 너무 보고 싶어 눈물이 나지만 언니가 갈 때까지 아무것도 해주지 못한 것이 너무 화가 나기도 하고 자신이 원망스럽더군요. 한 번이라도 좋으니 꿈에 언니가 나오면 미안하다고 지켜주지 못해 정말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싶습니다. 다음 생이 있다면 그때는 제가 언니의 엄마로 태어나 언니에게 무한한 애정과 사랑을 주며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다 해주며 사랑을 주고 싶습니다. 그러니 제발 한 번이라도 언니가 꿈에 나와줬으면 참 좋겠네요. 언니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 다현씨 언니분의 소식이 너무 속상해 사연을 듣는 저마저 눈물이 납니다. 언니는 비록 다현씨의 옆에는 없지만 항상 마음속에서 다현씨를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너무 자신을 원망하지 말고 살아가세요. 그럼 오늘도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사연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